미국 주식 투자할 때 자꾸 빠져나가는 돈 신경 쓰이셨죠? 키움증권에서 역대급 이벤트를 쏩니다. 바로 미국 주식 수수료 0원. 신규, 휴면 고객에게 3개월간 미국 주식 ETF 거래 수수료 완전 0원. SEC fee도 없어요. 13개월간 달러 환전 95% 우대. 원화 주문하면 매수 환율은 100% 우대예요. 미국 주식이 처음이라면 무조건 받아가세요. 현금처럼 쓸 수 있는 33달러 투자 지원금까지. 3개월 뒤에도 낮은 수수료 혜택이 10개월 더. 총 13개월 혜택 놓치지 마세요. 투자할 타이밍은 바로 지금. 키움증권 앱에서 지금 바로 이벤트 신청하고 혜택 누리세요. 개인적인 공부 기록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거래, 추천 목적으로 작성되지 않았습니다. 최종 의사결정은 키움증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어 유의사항을 확인하시어 직접 하시기 바라며 본자료의 내용에 의거하여 행해진 일체의 투자행위 결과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